빌립보서 1장 29절, 신약 319페이지, 319페이지 빌립보서 1장 29절 또 같이 읽읍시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 주신 것. 이 말씀 보면은 우리 죄를 사해 주는 것도 하나님 자기를 위해서라 그랬죠. 여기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너에게 은혜 주셨다. 여러분, 구원해 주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왜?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믿고 구원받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주님이 우리 위해서 고난받았으니 구원받은 사람이 주를 위해서 고난받는 걸 원하셔요. 그걸 요구하셔요. 내가 너를 위해서 죽기까지 고난받았으니 너도 나를 위해서 고난 좀 받아줄래? 그러세요. 어떡할래요? 싫어요 그것도? 어떤 사람 신앙생활하다 좀 핍박도 있고 고난이 있으면 아이고 내 예수 믿다가 나 죽겠다고요. 예? 괜히 믿었네. 괜히 구원받았습니까? 네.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을 위해서 헐벗고 굶주리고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춥고 떨고 매를 수없이 맞고 옥에 여러 번 갇히고 여러 번 죽을 뻔하고, 바울 사도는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고 태장으로 맞고 돌에 맞아 죽었다 갔다 네 번에 또 살아서 전도하고, 로마에 가서 전도하다가 집행유예로 2년 동안 있다가 결국 목이 잘려 죽었어요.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고난의 자취를 따라갑니다. 예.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아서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랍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이를 위하여 그 고난의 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 주님이 먼저 고난을 받으셨어요. 응? 주님 우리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또 하나의 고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절 2절에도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고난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 받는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받았으니 이 같은 마음으로 갑옷 같은 마음, 고난받는 그 같은 마음으로 갑옷 삼으라. 갑옷은 뭐예요? 예, 옛날에 전쟁터에 나갈 때에 갑옷을 입고, 갑옷은 멀리서 오는 화살이, 예, 자기 심장을 뚫지 못하게 갑옷을. 요즘은 방탄조끼를 입잖아요. 예. 고난을 받는 것이 갑옷이라는 말이 뭘까요? 고난 받는 자가 죄를 그쳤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사람은 죄 질 시간이 없어요. 죄는 한가한 사람이 죄 짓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전철에 간단한 문구가 있는데, 예, 일벌은 슬퍼할 시간이 없다. 간단한 거예요. 일벌 있잖아요. 일이, 제가 벌을 길러봐서 알아요. 시골에서. 얼마나 부지런한지 모릅니다. 노는 벌 없어요. 예. 벌이 어디 뭐 이제 구경하러 다니는 벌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꿀을 따가지고 갈까. 예? 일벌은 슬퍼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이고 내 신세야 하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그럴 시간도 없어요. 죽으나 사나 열심히 일해요. 예. 누가 죄진지 압니까? 게으른 사람이 죄져요. 두 발 자전거는 앞으로 가야 돼요. 서 있으면 자빠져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든지 죄 가운데 빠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생활하는 사람은 죄를 거쳤단 말은 죄질 시간 없어요. 정말입니다. 예. 얼마 동안 신앙이 성장하고 열심히 주를 위해서 살면은 죄 안 짓고 살 수 있어요. 죄 꼭 지어야 돼요. 응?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생활이 무엇인지 표준이 있어요. 항상 저 밑에, 예? 그 기고 있으면 되겠어요? 이제 우리는 조금씩 이제 그리스도인 생활이 정상적인 생활로 나아가야 될 거 아니냐고요. 저는 구원받은 그 간증 들으면 좋은데, 예, 그 생활 보면은 간증하고 너무 안 맞는 거 보면은 참 간증이 무색해요. 말 누가 못해. 예. 자, 이제 우리는 주를 위해서 열심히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